안녕하십니까? 들을 귀 있는 자들의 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쌤입니다. 오늘 지금 일시 2025년 5월 15일 자정을 향해서 가고 있는 시간입니다. 지금 총 기도 우리 카테고리 말씀 6개까지 녹화가 돼서 업로드가 되었고요. 지금부터 해서 또 7번째 말씀에서 할 수 있는 데까지 녹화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7번째 말씀은요. 그 작성일은 2020년 2월 26일입니다. 제목부터 말씀드리면 기도의 희망입니다. 기도의 희망, 말씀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기도의 시간, 우리가 기도를 하는 시간, 제가 앞에 강의에서 기도의 세계의 시간은 항상 24시간 풀 개방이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그 24시간 중에 언제든 기도하셔도 언제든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은 첫 번째, 그 기도의 시간을 빼앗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시간을 빼앗기지 말라. 기도는요, 저의 희망입니다. 기도는 저의 희망사항이죠. 저의 바람이죠. 그죠? 내 희망을 품고 있잖아요. 그리고 내 몫입니다. 그 기도에 그 누구도 끼어들 수 없죠. 다른 사람이 뭐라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나의 기도를 도와주시는 건 있을 수 있지만 오롯이 기도는 저의 몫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내 희망이고 나의 몫인데, 여러분 뭐 기도를 떠나서도 내 것을 빼앗기고 싶은 사람 없을 거고, 맞죠? 내 몫이 빼앗기는 것을 알고서야 그걸 버젓이 눈을 뜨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뭐든지 우리 삶 가운데 있잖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러니까 내가 내 몫을 다해야 그 몫에 뭐가 주어집니까? 대가가 주어지지 않습니까? 그 기도의 몫은 뭡니까? 그 기도에 해당하는 응답이죠. 응답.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은 응답을 받기 위함이죠. 그러니까 기도의 몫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될 것입니다.
기도는 육신을 가진 자, 육신을 가진 자와, 사실 육신을 가진 자 뭐 딴 거 없어요. 우리 인간하고 인간. 기도는 오직 인간밖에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인간의 기도를 받으시는 거지 그 외에 그 어떤 존재의 기도를 받으신다는 겁니까? 없죠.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거의 뭐 다이렉트 통로죠. 그리고 유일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영이시죠. 영의 세계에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땅과 그 천국을 잇는 영적인 통로입니다. 유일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그 길만이, 그 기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영적으로의 통로입니다. 우리는 육신을 갖고 있잖아요. 우리는 영적이지 않잖아요. 근데 그 기도는 영적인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육신을 가진 자와 그 하늘과의 유일한. 그러면 자, 그 통로, 유일한 하나님과의 그 커뮤니케이션 통로를 편하게 막 쉽게 네 마음대로 다니도록 그냥 두겠냐는 겁니다. 누가? 사탄이. 악마죠. 악밖에 없는 애들, 악으로만 존재하는 그 존재들이, 그 사단이 우리를 그렇게 편하게 하늘과의 그 통로를, 유일한 통로를 잘 쉽게 아무 문제 없이 다니도록 가만히 두겠냐는 것입니다. 사단은요, 인간이 오히려 배워야 할 정도로 정말 쓸데없이 근면하고 성실하고 부지런합니다. 어? 그렇게 장점이 많아? 하루 우리 24시간인데 이들은 진정한 25시, 25시를 뛴다는 것입니다. 사단도 영이죠. 영혼이죠. 안자죠. 25시를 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나쁘다는 사람들, 뭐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악하냐 하는데 악한 사람들이 다 게으르고 막 그렇지 않아요. 그 성실함과 부지런함과 그 근면을 악한 곳에 쓰는 거지. 악한 것에 쓰는 거지. 그거는 개인차가 있는 거죠. 어찌됐든 우리 사단은 그 성실과 근면과 그 부지런함을 가지고 무엇을 한다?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반드시입니다. 시간 날 때가 아니고 진정한 25시를 뛰면서 반드시 방해합니다. 막습니다. 그리고 빼앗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빼앗는다가 나왔어요. 이 말씀 처음 시작할 때 제가 기도의 시간을 빼앗기지 마라 하고 별 설명이 없었어요. 그럼 누가 빼앗는다는 겁니까? 사단이 빼앗는 거죠. 그렇기에 우리는 그 매일의 기도, 24시간 풀 개방되어 있죠. 그 기도를, 매일의 우리 기도를 빼앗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10분 빼앗기고 또 내일 20분 빼앗기고 그렇게 야금야금 전지전능한 신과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우리가 큰 것을 얻을 수 있는 그 희망을 빼앗기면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기도는 앞에서 내 희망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롯이 내 몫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내 몫을 빼앗기게 되면, 내 몫을 빼앗기면 뭡니까? 부족하게 되는 거죠. 부족하면, 그 기도가 부족하면 결국 내가 원했던 걸로, 내가 지금 희망으로 기도했죠. 내 희망이죠. 그리고 내 몫을 다하는 거죠. 기도는 내 희망이고 내 몫인데 그 내 몫을 빼앗기게 됐죠. 그럼 기도가 부족하게 되고, 그럼 희망도 빼앗긴 거죠. 그러면 그 기도의 부족은 결국 내가 원했던 걸로는 이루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여러분이나 나나 나의 진짜 인생, 평생, 일생이 걸린 일입니다. 일. 기도는 취미가 아니고 특기가 아니고 일입니다. 일. 믿는 자에게는 그것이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 직업을 갖고 있어요. 출근하기 싫어도 일이면 나가죠. 학생한테는 일이 뭐죠? 공부니까. 학교 가기 싫어도 뭐 까치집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학교를 가죠. 출석을 하는 겁니다. 거기서 다시 자는 한이 있더라도.
그게 우리 몸이 우리가 그걸 당연하게 여기는 거죠. 직장에 가는 것도 가기 싫어. 마음은 가기 싫을 수 있는데 사람들은 자동으로 그냥 가는 거죠. 일이라는 게 그거죠. 믿는 자에게는 기도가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 무언가를 다 바라고 살지만 하나님께 하는 기도는 믿는 자에게는 평생이 걸린 일인 것입니다. 제가 앞에 우리 강의 가운데 기도 한 번에 운명이 바뀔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당당히 말했다는 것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제가 그랬어요. 24시간 풀 개방되어 있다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사도 바울 우리 선생에 대해서는 우리 또 잘 모르시는 분은 좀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시면 로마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이스라엘 민족을 지배하던 그 로마 사람으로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후에 그렇게 사도로 합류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성경에 아주 많은 그 내용이 적혀 있는 아주 뭐 예수님을 주연이라고 하면 주조연급의 <laughs> 그런 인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인물이 무엇이라고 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기도가 진짜 우리 육신을 가진 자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일. 일이 내가 해야 될 내 몫인 거죠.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하나님도 대신해 줄 수 없는 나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 우리가 일을 하면 우리가 대가를 받잖아요. 마찬가지로 내 몫을 다하면 그에 따른 대가가 따르는 거죠. 우리는 그 약속의 대가가 얼마나 크고 좋은 줄 알면 좋은 걸 알고야 한시도 놓치고 싶지 않겠죠. 예, 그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받는 그 응답, 그 대가가 얼마나 크고 좋은 줄 알면 한시도 기도를 놓치고 싶지 않을 거란 것입니다.
기도의 시간은 하루 몇 시간이 주어져 있다? 예, 매일 24시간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내 몫의 시간을 얼마나 지켜내느냐가 관건이라는 거죠. 그냥 우리 관건이라고 하는데, 그죠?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아나운서들이 관건이라고 하길래. <laughs> 예, 우리가 시간은 지금도 막 흘러가고 있어요. 그죠? 제가 이렇게 녹화하는 가운데 나는 지금 느끼지를 못하죠. 녹화에 집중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시간은 무조건 흘러가는 거예요. 내가 잡으려고 해도 시간은 때려 죽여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주어진 시간 안에 내가 그것을 얼마만큼의 그걸 채우느냐는 그냥 빈 종이로 그냥 휘휘휘휘 지나갈 수도 있고, 몇 분 몇 초 어느 딱 그 순간에 굉장히 알차게 뭔가를 남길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렇든 저렇든 시간은 무조건 흘러가죠. 지나가죠. 다시는 잡을 수 없죠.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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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그러니까 우리 기도의 시간, 24시간이죠. 기도의 시간은. 주어진 시간이. 근데 기도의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우리 보면 우리 어디 갔다 잔잔한 물결 보고 있으면 마음이 평온하면서 이렇게 좋다 이러면서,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도 꼭 고기를 잡아야 맛인가 이러면서 그래 세월을 낚는다면서. 근데 그렇게 우리 잔잔한 물결 보듯 감상하듯 그 기도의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멍하니 쳐다보고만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이라면 아까 강물이 이래 보는 거 한 번쯤은 해보셨나 모르겠어요. 저는 해봤습니다. 진짜로. 강물 이렇게 흘러가면 뭐 아무 의미 없죠. 근데 맑은 강물 흘러가듯이 보고, 내가 낚시를 안 해도 낚시하는 사람 쳐다보고 시간 보내고, 제 생긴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그런 정적인 부분에도 잘 맞거든요. 갑자기 마이크를 들이대도 미친 듯이 트로트를 부를 수도 있는데 <laughs> 근데 또 반면에 사람 이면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믿음을 가졌잖아요. 그 잔잔한 강물을 이제는 그냥 바라보고 있지 않겠죠. 하나님 주신 그 자연의 풍경을 바라보면서 기도를 하겠죠. 왜 그 시간을 그냥 물결과 함께 그렇게 내 그 시간을 보내겠습니까? 그 물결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죠? 어떤 역사가 일어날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제가 24시간 풀 개방되어 있는 그 시간을 알차게 사용하셔가지고 내 기도의 몫을 하고, 그 몫에는 뭐가 따른다? 대가가 따른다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대가니까 여러분 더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습니까?
말씀이 이게 짧죠? 근데 이게 2020년 2월 26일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2023년 우리 4월 달의 말씀에도 거의 비슷한 말씀이 또 있었어요. 저는 무조건 오는 대로 적습니다. 물론 뭐 거의 뭐 말씀을 이렇게 주는 거 처음에는 그걸 캐치를 못 해가지고 적지를 못하고 이게 뭔가 하고 막 넘긴 적도 있었는데 이제는 막 잘 이렇게 캐치를 해서 적으면 제가 앞에 적었던 걸 기억을 못 하는 거죠. 그럼 뭣도 모르고 또 다시 작성해 놓고 하는데 비슷한 말씀인데 제가 아까 그랬죠. 사단은 쓸데없이 성실 근면 부지런한데 반드시 방해한다고, 기도를 막는다고, 빼앗는다고. 2023년에 받은 또 적은 말씀에 그 말씀의 그 핵심 뭐 구절만 살짝 가져오면 사탄은 그 어떤 것보다 그 믿음의 사람들, 이제 하나가 더 늘었어요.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를 가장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또 언젠가는 이렇게 녹화를 할 말씀이긴 합니다. 근데 뭐 미리 스포한들 무슨 뭐 상관이 있습니까? 사단은 그 어떤 것보다 기도를 늘 방해합니다. 근데 어떤 믿음의 사람들의 기도를 가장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는 무엇으로 나아간다? 믿음으로 나아가잖아요. 믿음의 사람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너무나 잘 들어주시기 때문에. 그럼 믿음의 사람들이 하는 기도는 뭡니까? 쓸데없는 기도를 하지 않겠죠. 세상적인 기도보다는 그저 하나님의 뜻을 두고 기도하는 기도가 많겠죠. 그런 기도가 이루어지면 사단에게 좋은 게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친 듯이 방해합니다. 응? 믿음이 적은 자나 믿음이 없는 자, 그죠? 뭐 그런 사람들보다도 생각보다 믿음을 가지신 분들의 방해, 그걸 어떻게 방해합니까? 기도의 시간을 빼앗는 거죠. 묘하게, 아주 교묘하게. 뭐 하다 보면 이상하다. 뭐 오늘 내가 그렇게 막 산 것 같진 않은데 기도를 얼마 못했네 하는 일이 벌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의 시간을 우리 따로 빼서 내가 하루에 뭐 꼭 하겠다, 그걸 정해서 하는 게 지혜예요. 지혜.
저도 요즘에 그게 많이 내가 어떻게 되면 기도해야지 하고 딱 정했는데 어영부영 하다 보면 기도를 안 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근데 뭐 하다 보면 묘하게 놓치고 이상하게 시간이 좀 기도할 거에 딱 정해져 있는데 뭔가 좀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지나고 나면 끝인 거지. 벌써 12시 넘으면 그 하루가 지나간 거 아니겠습니까? 12시 넘어서 기도하면 돼요. 기도의 시간은 24시간 풀 개방이긴 한데 어제 거 기도는 날라갔잖아요. 어제는 내가 어찌 보면 사단의 그 교묘한 수에 넘어간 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분들은, 믿음의 사람들은 좀 더 기도를 좀 일정하게 정해놓고 하는 그런 지혜가, 생활의 지혜가, 믿음의 지혜가, 신앙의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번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왜 굳이 해야 될까 말까 했었어요. 또 뒤에 또 말씀이 비슷한 게 있는데 뭐 짧으니까 그냥 해버리죠. 2020년 2월 28일 말씀입니다. 만약에 if 우리가 천국 기업이 있다고 쳐요. 어떤 나라에 있으면 기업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늘 기업에 내가 정직원이야. 정직원. 정직원이라면 우리가 세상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세상 기준은 뭡니까? 하루 최소 8시간, 주 5일은 일해야 우리가 정직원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얻잖아요. 그래서 제가 앞에 말씀에 뭘 했으면 기도는 일이라고 했죠. 워크죠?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믿음의 사람이 하늘 기업에 하는 사람, 취직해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기도가 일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기도를 한대도 최소 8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정직원이라면. 그러니까 우리는 그게 뭐냐면 그 정도는 해보고 된다 안 된다 말을 해도 해야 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파트타임 알바처럼 기도하면 딱 그만큼의 대가라는 거죠. 뭐 정직원이 되면 뭐 주수당도 받고 월수당도 받고 뭐 그런 거 있죠. 그런 것처럼 그래도 뭔가 파트타임하고 정직원은 차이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를 한대도 최소 8시간 그 정도는 해보고 우리가 말을 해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파트타임처럼 기도하고 그러면 안 주시진 않죠. 기도의 몫은 대가가 따르니까 딱 그만큼의 대가입니다. 이런 게 정말 공의라, 공의. 하나님은 정말 공의롭지 않으신가 그 말이죠.
하나님이 여러분 뭐 기도를 안 들어주네 마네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뭐 믿음이 부족하네 일단 그걸 제끼고 하나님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것보다 자세히 보면 기도가 부족한 것이 태반일 때가 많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어떤 직업적인 걸로 우리가 지금 표현을 하면서 말씀을 하죠. 그러면 일은 안 하고 돈 달라는 식인 거예요. 일은 안 했는데 돈 달라고. 정말 아프면 사장이다 뭐 그런 사이트처럼 <laughs> 진짜 응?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일은 안 하고 돈 달라 그러면. 그 솔로몬, 뭐 솔로몬은 꼭 뭐 성경이 아니더라도 뭐 우리가 일반 상식으로 알고 있는 아주 유명한 지식과 지혜의 왕입니다. 솔로몬은 성경에 있는 왕이 아니라 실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왕이었죠. 그 이스라엘 역사, 하나님하고 관계없이 이스라엘 역사에는 다윗도 있고 솔로몬도 실제 왕이었으니까 종교적 왕이 아니죠. 실제 한 나라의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요, 세상 부족한 것 하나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솔로몬의 아빠가 누굽니까? 다윗이라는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뽑아서 세운, 하나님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아주 막 다윗과 하나님 아주 막 러브 러브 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굉장히 아꼈고요. 그러니까 그 자녀에게 그 축복이 당연히 흘러갔습니다. 다윗 그 다음으로는 솔로몬이었고, 또 솔로몬도 왕위에 오르고 하나님께 1000번의 제를 드렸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물었죠. 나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저는 아버지 다윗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께 약속한 것을 그냥 이루어 주시면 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많은 백성을 주셨으니 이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그 완전 금도끼 은도끼 우리 옛날 이야기 있죠. 금도끼가 네 것이냐 은도끼가 네 것이냐. 아닙니다. 쇠도끼가 제 것입니다 했더니 막 금도끼 은도끼까지 다 주잖아요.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네가 정말 지혜롭고 아버지 하나님 마음이 이제 흡족한 거지. 내가 재물이고 뭐고 모든 걸 더해주겠다고 막 달라지도 않았던 막 그냥 막 여러분 정말 꿈꾸는 그 알죠? 이로또 저로또가 막 쏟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 때 아주 막 부족하지 않는 그 왕조를 이룹니다. 근데 솔로몬은 진짜 세상 부족한 것 하나 없었습니다. 근데 1000번의 죄를 채웠습니다. 그리고 지혜 하나를 바랬다는 겁니다.
일은 안 하고 돈 달라는 식이 아니죠. 이거는 1000번에 하나님께 예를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그리고 지혜 하나를 바랬고, 그 지혜가 더 많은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이끌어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 기도부터 채우고 바라는 거예요. 몫을 먼저 다하는 것입니다. 내 몫을. 그리고 확실하게 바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뭐 바라는 것도 막 중원, 부원, 회사고, 어중, 어중, 떠중 이렇게 막 분명하게 내 몫을 먼저 다라는 거예요. 거의 막 정직원급으로 해야지 않겠습니까? 뭐 정말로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게 있으면 뭐 해보는 거죠. 일은 할 건 하고 하나님께 바랄 걸 바라는 거죠. 그게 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 솔로몬을 통해서 그 지혜를 배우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일곱 번째 말씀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덟 번째 말씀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